자, 에스피시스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에스피시스템스 최근에 눌림목 조정을 거치기도 했습니다만은 지난번 김사부가 분석을 해드렸던 대로 정확하게 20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확인하고서 재상승을 시도하고 있죠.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서 오늘 김사부가 무료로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도 소개를 드렸었는데 장중 한때 24% 이상의 급등을 했었죠. 물론 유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탄력이 좀 둔화됐습니다만은 11% 정도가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 매물들도 역시 만만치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전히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은 유효하다. 추가적인 랠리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과 함께 목표 가격까지 분석을 해서 대응 전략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에스피시스템스 주주 여러분들 2만원까지 일단 상승을 기원하는 측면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시초가방을 무료로 지금 해드리고 있는 거 오래됐죠. 2월달부터 했으니까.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연일 상한가 종목들 뭐 수시로 나와주고 있고 급등주들은 뭐 거의 날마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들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죠. 가장 계좌를 빠르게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이다라고 시초가방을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무료잖아요. 그래서 조건 없이 누구나 무료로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챙겨갈 수 있는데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에스피시스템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지루하지가 않다. 다이나믹하게 매매를 하면서 재밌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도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됩니다. 확인을 하셨다시피 일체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죠. 그러면 이번 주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12월 22일이에요. 현대무벡스 그동안 여러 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꾸준하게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HVM과 미래에셋벤처투자까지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미래에셋벤처투자가 매수가 대비 15% 상승주로 21,200원부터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는데 뒷심이 좀 강했죠. 상한가까지 결국 말아붙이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아주 대단했어요. 그리고 HVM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매수가 대비 14% 정도 상승률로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죠. 보통 김사부 추천주들 중에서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들은 뭐 한 25% 이상, 아무리 못해도 20% 이상의 수익은 나옵니다만은 이 HVM은 갭 상승폭이 좀 커서 일단 상한가 들어갔음에도 일단 수익률 측면에서 조금 좀 만족스럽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뭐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매도를 잘했죠. 그리고 현대무벡스가 매수가 대비 24% 상승 중으로 이번에도 큰 수익들을 챙겨드렸어요. 16,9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죠.
그리고 23일에는 대주산업, 정원호 관련 테마주죠. 정치 테마주를 들어가게 하면 잘 들어가면 수익들이 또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IT센 글로벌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분기 실적들만 하더라도 지난해 연간 이익을 초과했죠. 그런데 4분기는 이보다도 훨씬 큰 메가톤급 실적이 기다리고 있다. 아주 폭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신고가 행진 앞으로 계속 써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서 봐야 돼요. 일단 대주산업 매수가 대비 10% 상승주로 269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고, IT센 글로벌 역시 매수가 대비 11% 상승주로 31,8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24일 시장에서 현대무벡스 해드렸고, 한라캐스트, 에스피시스템 이 세 종목 다 로봇주잖아요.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현대무벡스가 매수가 대비 15% 상승주로 19,400원부터 매도를 하자. 한라캐스트도 매수가 대비 16% 상승주로 19,800원부터 매도를 하자. 그리고 에스피시스템스는 매수가 대비 21% 상승주로 15,500원부터 매도를 하자. 15,520원 고점이었잖아요. 정확하게 거의 고점에서 매도를 해드렸죠. 일단 그렇지만 시초가방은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매도를 해드린 것이고, 에스피시스템스 여전히 상승에 대한 추세 살아있다라고 해드렸어요. 어떤가 지금 보셨다시피 일단 적중률, 수익률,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야말로 압도적이다 라는 단 한마디로 압축을 시킬 수가 있겠죠. 일단 상한가 종목도 시초가 방에서 여러분들 얼마만에 잡으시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주에 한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나와줍니다. 이번에 벌써 두 개 나왔잖아요, 월요일날. 그래서 일단 상한가 종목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그리고 10%는 기본적으로 최소 수익률로 맞춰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하루에 10% 수익을 내기가 얼마나 어렵냐면, 최소한 10% 정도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상승률로 따져서 30위 이내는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 상승률 1위 1% 안에 드는 종목들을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어려운 급등주를 김싸부가 매일 해드리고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올해는 35년째 지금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산전수전 공중전 수없이 겪었습니다. 이런 수많은 경험들이 바탕이 되었고, 그리고 세력에 대한 연구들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러니까 세력에 대한 패턴들 뻔히 꿰뚫고 있고, 세력주 발굴하는 데서는 그야말로 달인의 경지를 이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발굴을 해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큰 거예요. 그래서 급등주를 계속 발굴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2025년 시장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어요. 유정의미를 잘 거둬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준비를 할 건 우리는 2026년인데 역시 수익에 대한 열정 그리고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올해 지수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계좌 수익률이 개별적으로 보면 제자리 걸음을 했거나 역주행을 한 분들도 적지 않아요. 이런 분들, 손실을 본 분들은 반드시 이번에는 시초가방을 활용을 해보세요. 투자의 새로운 세계를 아마 맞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 있는데 010-8329-9609로 무료니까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돼요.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면 일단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2026년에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것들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P시스템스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되겠는데, 로봇주들 역시 여전히 강세 흐름들이 진행이 되고도 있어요. 무엇보다도 현대차그룹이 인수한 로봇 기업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내년 1월달 미국에서 열리는 이 라스베가스에서 열리죠. CES에서 이제 공개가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일단 동사는 뭐 잘 아시다시피 현대차 로보틱스 전략의 핵심 value chain에 속해 있다. 그래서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시장의 성장과 함께 장기적인 수혜도 충분히 기대가 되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현대차 그룹에서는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라스베가스에서 이렇게 2026년 CES가 열리게 되는데, 이 미디어 데이에서 AI 로보틱스의 핵심 전략을 제시할 예정이고, 현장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가 처음으로 실물 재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관심들이 상당히 집중이 되고 있어요. 아틀라스는 뭐 현재로서는 한국 유일의 휴머노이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험난한 지형을 걷거나 도구를 사용하는 고난도 작업을 수행하는 로봇으로 현대차는 이를 제조라든가 또 물류 환경 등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이런 가운데 이제 동사의 경우에는 기존의 일단 외산 위주의 이렇게 로봇을 국산해서 2007년부터 현대차 그룹에 공급을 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현대 기아차의 겐트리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도 이와 관련한 이제 수혜주로 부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히 독자 개발한 겐트리 로봇을 기반으로 해서 현대차라든가 기아 등 주요 고객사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사용한 스마트 제조 공장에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다. 그래서 대표적인 수혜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는 단순한 로봇 공급 기업이 아닌 스마트 팩토리 전반을 설계 운영할 수 있는 종합 솔루션 제공업체로서 평가를 좀 받지 않겠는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수급 측면에서 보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한 10여만 주 정도 매수를 했어요. 많지는 않지만 이 기관들의 매도 물량을 외국인들이 소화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 오늘 윗꼬리가 달린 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21선의 지지력은 강력하게 확인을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일단 이런 저항선의 돌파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는 지지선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제는 12,000원대 라인에서 강력한 지지선이 확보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회전율이 120%나 수바이 돌았죠. 그러니까 원 없이 사고 팔았단 말이죠. 1,300만 주가 거래가 되면서 그만큼 회전율이 높았는데, 일단 데이 트레이딩 비중이 높기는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상승에 대한 것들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12,000원에서 13,000원대 축으로 삼아서 지지선으로 이제 삼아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앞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거래량이 되겠죠. 지난번과 같이 이렇게 거래량이 뭐 한 100만 주대 이런 정도로는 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적어도 한 300에서 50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은 꾸준하게 수반이 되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그만큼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 손바뀜 현상도 진행이 되면서 레벨업들이 이루어질 것인데, 1차적인 목표치는 지난번에 이제 고점이 19,000원대 최고치가, 그래서 18,000원대에서 20,000원 정도까지를 1차 목표치로 설정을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수급에 대한 흐름들이라든가 이슈들이 나왔을 때 목표치를 다시 좀 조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목표치를 설정을 해드렸습니다만 더욱더 중요한 것들은 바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잘 잡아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기를 어려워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김사부가 종목별로 이렇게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유용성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 시초가방에서 타점 잡아드리면 그만큼 정확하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종목별로도 타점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010-8329-9609로 이 SP시스템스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이 매수라든가 매도에 대한 타점들 또 주요 이슈들에 대한 것들이 있을 때 신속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들을 더욱더 높여가시는 계기로 삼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김사부가 또 무료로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는 게 있어요. 프로젝트. 어떤 프로젝트냐면 돈 되는 프로젝트 항상. 그래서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배죠? 100배잖아요. 100배. 그러니까 현실감이 너무 떨어진다. 이 뭐 정말 실현 가능한 것이 아닌가, 뻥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김사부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100배라는 것들을 빼버리고 나면 간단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죠. 여기다가 복리를 계산을 해서 일단 적용을 할 건데요. 복리 투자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현실로 복리 투자하는 분들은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복리 투자의 개념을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주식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복리 투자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횟수가 거듭이 될수록 성공 확률은 떨어진다는 점. 반면에 성공을 하게 되면 수익률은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이게 이제 기본인 거죠. 그래서 김사부 여기에 대한 최적의 좀 조합을 잡아냈어요. 일별로 이렇게 복리 투자라는 것들은 실현 가능성이 거의 빵 퍼센트에 가깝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월 복리를 하는 것들을 계산해야 되는데 이게 적절한 수준을 잡아내야 돼요. 불확실성을 확실하게 바꿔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 김사부가 거의 매일 10%씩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지금 사흘 만에도 역시 한 50% 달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월 주가 아니라 월 50% 수익. 이거는 거의 달성이 가능하던 거잖아요. 그래서 월간 기준 50% 수익. 이걸 12번만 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100배 수익을 내자는 게 아니고 월간으로 50% 수익을 12번만 올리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김사부가 해봤어요. 그랬더니만 100만 원 가지고 스타트를 했는데 50만 원 처음에 수익이 발생하죠. 50% 수익률이니까. 그래서 원금까지 해서 150만 원이 되는 것이고 6개월째 되면은 1,100만 원 불어납니다. 이게 12개월째 되면 1억 2,900만 원, 1억 3천만 원으로 기하급수로 불어나게 되죠. 이게 복리가 마법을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동사의 경우에 이렇게 도전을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이 되는 것이죠. 현재 노후자금 운영하는 분들 100만 원 정도라면 이런 정도 충분히 투자를 해볼 만하죠. 그래서 1억 만들어 놓으면은 여유자금 조금 더 생길 수가 있을 것이고, 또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역시 이 1억이라는 종잣돈을 만들고 있다면 다음 스텝인 10억 도전이 더 빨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참여하시는 분들이 계속 문자를 주고 계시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 010-8329-9609로 지금 바로 1억 만들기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1억 만들기라고 문자 주신 분들 선정을 해서 이제 프로젝트 진행을 하는데요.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아마 목표를 달성을 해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해피한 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장담을 드리는데요. 김싸부도 이 프로젝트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최대 노력을 기울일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